하나, 둘, 셋. Hi guys, we're
SuperM.
진짜 첫 데뷔 앨범을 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네, 저는 태어나서 산 앨범이 엑소의 데뷔 앨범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기 와 단번에 느껴.
근데 저는 그 서태지 선배님, 서태지 1집을 처음으로 태어나서 샀어요.
또 다른 태어나서 사야
태어나서 산 게 아니라 태어나서 처음으로 산.
뭔데?
소녀시대.
귀여워.
아, 진짜? 와.
너무너무 멋져 눈이 부셔.
아마 저희 앨범.
맞아.
네, 저희 앨범 Limitless 앨범을 샀던 것 같아요.
와.
저도 엑소 앨범 처음으로 샀는데 그거 말고 위켄드 앨범 두 번째로 샀던 건 그건 것 같아요. 네.
오이.
있나요?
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제가 녹음한 노래들 뭐 샤이니 곡은 아직도 듣고 그리고 저는 SuperM 노래도 아직도 듣고. 네.
숨을 곳도 찾지 못한 나는 피하려고.
<laughs> 나 있잖아.
너 I like that.
<laughs> I like that. I like that이라고 정확히 가사가 누구였지?
그러니까 난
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노래에 맞춰서 처음으로 제가 안무를 짜서 SM에서 오디션을 봤던 게 기억이 나네요.
I like that.
그래서 이제 그 노래가 또 이제 저를 SM 오디션에 합격을 하게 만들어줬고 또 처음으로 안무를 짰었고 그래서 이제 저를 가수로 만들어준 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. 네. 또 누구 있나요?
비 선배님의 It's Raining.
오.
초등학교 6학년 때 그거 하고 그거 보고 가수가 되고 싶었어요.
빰, 빰.
저는 그 노래는 아닌데 저는 Step Up 영화 보고 네, Step Up 영화 보고 그런 막 그런 popping 이런 거 하는 거 처음 보고 네, 그런 거 따라해보고 그 오디션 때도 그런 거 하고 그랬었거든요.
Jumping popping.
And you say that he can dance?
He's adequate.
Adequate.
와, 이거
몇 개 있지.
맞아.
아, 나 솔직히 막 엄청 많이 들었던 노래가 하나 있는데 엑소 형들의 Baby Don't Cry 이거를 연습생 때부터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저도 하나 있는데 그 태민 형의 앨범 수록곡 중에 그 Back to You 그 곡이랑 그 소주 많이 듣고 있어요.
소주?
소주, 소주, 소주 아닙니다. 소주. 네.
Jopping.
Jopping.
그것도 뭐 좋고.
How we get down, 'cause when we jump in.
Fly to the 선배님들의 가슴 아파도라는
<laughs> 너무 그쵸, 너무 좋죠. 네, 너무 좋죠.
굉장히 저는 진짜 좋아하는 노래였기 때문에.
네. 네.
오,
그렇죠. 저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저희 앨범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또 <laughs> 이번에 저희 Jopping 앨범이 진짜 괜찮아요. 다양한 곡들이 많이 들어있고 또 이제 K-팝 입문이잖아요. 뭐 SMP도 들어있고 오리엔탈적인 노래도 들어있고 힙합도 들어있고 정말 다양한 장르가 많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입문용으로 추천드립니다. 네.
아, 저 있어요.
자장가.
저
개똥벌레.
섬지박이 뭐.
저는 그 콜드플레이의 Fix You 진짜 그게 너무 뭔가 진짜 정말 너무 좋아요.
명곡이죠.